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 본드가 만들어져서 이거 갖고 인체 사슬에 대해서 설명을 살짝 한번 해볼까 해요. 간단하게 인체 사슬이 뭐냐면 저희가 Stability, mobility라고 해가지고 만드는 영상에 대해서, 영상이 아니고 사진에 대해서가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제가 작업을 할지 모르겠지만 옆에 사진으로 한번 띄워드릴게요. 그러면 보시면은 발바닥은 아직 안 나오지만 발목부터 stability, 아니 다시 발목은 모빌리티, 무릎은 stability라는 이렇게 사진이 하나 기재가 될 거예요. 그걸 보시면서 예로 한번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우선은 발바닥을 한번 볼게요. 발바닥. 발바닥은 저희가 지면을 닿고 이족 보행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땅을 짚는 공간 중에 하나죠. 인체 중에 하나인데, 얘네가 stability 안정성을 갖고 있지 않으면은 저희가 과연 땅바닥을 제대로 받칠 수 있을까요? 네, 받칠 수 없겠죠. 그래서 이 발바닥은 우선 안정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컨트롤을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는 연습을 하신 다음에 발목은 모빌리티, 다시 무릎은 stability, 골반은 모빌리티. 저희 코어, 복부 막 이렇게 얘기하는 이 요쪽 허리에 대한 이쪽은 stability. 그러면 다시 올라온 이 흉추는 모빌리티. 그런데 저희가 흉추 움직임을 잘 못하죠, 운동을 할 때. 자, 그 다음에 목은 stability. 이런 식으로 우선 기본적인 인체의 사슬에 대해서 위치가 있어요. 자, 보시면 되게 간단하죠? Stability 바로 위 관절이 모빌리티, 그 위 관절이 stability, 그 위 관절이 모빌리티, 그 위 관절이 stability, 그 위 모빌리티, 마지막으로 stability. 이렇게 생각하셔서 인체의 사슬을 조금 확인해 주시면서 나중에 운동을 하실 때 내가 스쿼트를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스쿼트 하는 영상이나 앉았다 일어나는 영상을 찍게 됐을 때 내 자세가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은 지금 무릎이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이죠. 근데 무릎은 우리가 stability였죠. 모빌리티가 아니고. 그러면 모빌리티가 되려면 stability인 이 고관절 쪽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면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동작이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게 되면은 무릎의 아까 1번 동작보다 이 2번 동작이 살짝 더 무릎의 움직임을 많이 제한하면서 굽혔다 펴졌다 하는 경첩에 대한 힌지 역할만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stability, mobility, stability에 대한 몸에 대한 사슬을 조금 알아주시면은 좋다는 점 영상에 남기고, 저희는 또 다음에 영상 만들어서 뵙겠습니다. 안녕.